안녕하세요, 앙리쌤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분통 터지고 화날 때가 언제인가요? 저는 가졌다가 잃어버리는 게 진짜 가장 화가 나더라고요. 이 줬다가 뺏는 거. 그럼 여러분들이 하루아침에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목소리 아니면 내 노래 실력이 사라지면 어떨 것 같나요? 미쳐버리겠죠. 그런데 세상에서 목소리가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김연우는 오프닝 무대에서 고음이 올라가지 않는다며 콘서트를 중단했습니다.
첫 공연에 전날까지만 해도 큰 문제가 없었어요.
네.
목이 갑자기 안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상태의 사람도 원래의 목소리를 되찾고 높은 음역대까지 뚫어버릴 수 있는 기적의 연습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그 연습법의 이름은 바로 성도 부분 폐쇄 발성인데요. 쉽게 말해서 소리가 생성되는 이 성대부터 입까지의 길을 성도라고 하는데 그 성도를 반쯤 막아서 발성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궁금한 거는 왜 이렇게 발성 연습을 하면은 기적처럼 고음이 뚫리고 안 나왔던 목소리가 나오냐 이거잖아요. 뭐 과학적 원리로 설명하면은 성대 내 이너턴스의 증가로 고음 발성의 성대 접촉 패턴을 쉽게 알 수가 있다 뭐 이런 건데, 아 뭐 노래하는데 이런 것까지 알아야 돼? 싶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쉽게 예를 들면은 저희가 동네에서 길을 걸어 다닐 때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이곳 저곳 편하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데 번화가에 나오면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인파에 휩쓸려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갈 수가 없죠. 그것처럼 우리가 소리를 낼 때 성대 사이에 지나가는 호흡의 밀도가 낮으면은 성대가 지맘대로 막 이상한 소리를 낸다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반대로 성대에 지나다니는 호흡의 밀도가 높으면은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없는 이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불편한 상황이 바로 목소리도 잘 나오고 고음도 잘 나오는 최적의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불편하지만 고음이 잘 나오는 상태를 겪으려면은 호흡의 밀도를 높여서 소리를 내줘야 한다는 건데, 호흡의 밀도를 높여서 소리 내보세요 하면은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나 혼자서 호흡의 밀도를 높이는 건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입을 반쯤 막으면은 호흡의 밀도가 쉽게 올라간다 라는 게 반폐쇄법이고 이 연습의 원리입니다. 반폐쇄법의 종류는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은데, 오늘은 빨대 발성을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호흡, 발성, 노래 적용까지 다 해볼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는 빨대를 가지고 호흡 연습을 해볼 건데, 빨대의 끝을 무는 게 아니라 주름 부분을 물어서 목구멍에 최대한 빨대를 가깝게 위치한 상태에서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뱉어주면서 몸을 꼭 이렇게 아래, 위, 아래, 위로 이동해주세요. 한번 제가 해보면은 이때 목구멍에서 올라온 호흡이 바로 빨대에 전달돼야 되는데 볼이 빵빵해지면은 안 됩니다. 이 호흡 연습을 저와 같이 열 번 반복해 볼게요. 꼭 따라해 주세요.
아, 와, 어떤가요? 복부에서 좀 긴장감이 느껴지고 온몸에 열이 좀 오르지 않나요? 이 반폐쇄법 연습의 핵심은 밀도 있는 호흡을 만들어서 아포지오 상태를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연습이 제일 힘들고 지루하지만 정말 많이 반복해 주셔야 여러분의 목소리가 더욱더 깊어질 거예요. 이제 두 번째로는 삼, 삼, 삼 발성 연습을 해볼 건데, 빨대를 입에 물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는 것을 유지하면서 한 호흡에 세 가지의 다른 소리를 세 번씩 내볼 거예요. 첫 번째 소리는 이렇게 흉성으로 고동감 있는 소리를 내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두성으로 사이렌 소리를 내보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소리를 섞은 믹스 보이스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 대부분 두 번째 소리와 세 번째 소리가 잘 안 나실 건데, 그럴 때는 이 빨대의 끝을 살짝 조여서 이렇게 연습해보거나 물통에 빨대를 넣어서 이렇게 연습하면 훨씬 더 쉽게 연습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저와 같이 이 삼삼삼 연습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반폐수법 연습으로 호흡을 쓰는 감각과 소리를 내는 감각을 연습하게 되면은 목소리도 잘 나게 될 거고 고음도 쉽게 뚫릴 건데요. 이제 이 상태에서 노래 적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노래 적용 연습은 빨대로 피리를 부는 연습인데, 우 발음을 빨대로 소리 내는 감각으로 먼저 내보시고 우 그 상태에서 빨대를 점점 가까이 해주면은 우 빨대가 우 피리처럼 진동하기 시작하는데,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멜로디를 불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 폐에서 나온 호흡이 목구멍을 지나서 입으로 확 퍼져버리는 게 아닌 이 관을 통해서 쭉 흘러가는 느낌이 나는데, 그래서 실제로 노래를 할 때도 내 앞에 이 빨대가 있고 이 빨대 안에 소리가 지나간다는 느낌을 최대한 살려주면서 이제가 아닌 이제 난 하루살이 하루하루 내일도 잃어버린 채. 오늘 이렇게 자세하게 발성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실제로 제 친동생이 독감에 걸려서 갈비뼈에 금이 갈 정도로 기침을 하다 보니까 한 달이 지나도록 목소리가 안 나와서 어떡하냐, 나 무섭다, 목소리가 안 나온다, 고음이 문제가 아니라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설날에 만나서 빨대만 있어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발성 연습을 할 수 있다고 알려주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게 되었고, 실제 수업을 하는 퀄리티로 전달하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길어졌지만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 보컬 트레이닝을 받더라도 오늘 내용을 기반으로 한 발성 툴로 연습을 하고 알려주는 거니까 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빠잉!
내가 잃어버린 채 너를 사랑했던 오늘만을 살고 내게 웃어준 네 얼굴을 그리다 사라지겠지 어둠 속으로.